재즈와 미국이라는 국가의 가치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재즈라는 음악은 자유 그 자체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개인성에 대한 존중, 다양성에 대한 존중이고 다양성 속에서도 조화를 이루는 실험적인 새로운 것들이 만나다 보니 그래서 전혀 새로운 조합들이 나오면서 창의적인 작품들이 나온 재즈의 특성이라고 오늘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 작곡의 방식이라든지 연주의 방식이라든지 계속 변화하면서 연주자의 개인적 특성이나 성격도 드러나면서 진행이 되잖아요. 이런 재즈의 특성이 미국의 문화를 그대로 잘 투영하는 것이다. 미국의 문화라는 것 자체가 다양한 민족이 와가지고 섞이는 거고 문화도 섞이는 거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추구하는 가치 자체가 이제 다양성, 개인의 자유의 극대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어진 국가잖아요. 이 미국 이 재즈 만들어진 이 재즈라는 음악 장르야말로 미국의 가치관, 미국의 문화를 잘 담아내는 정말 미국스러운 장르구나 생각이 됐어요. 개인의 개별성에 대한 존중, 다양성에 대한 존중, 그리고 그 자유 극대화, 그것이 조화되면서 만들어지는 새로움에 대한 실험들, 실험 정신, 혁신 이런 것들이 재즈와 미국을 상징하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개인의 가치관과 또 조직의 가치관에 대한 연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인간의 가치관이나 조직의 가치관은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축은 자기 자아를 중요시하는지 혹은 자아를 초월하는지, self transcendence 돼 있는지, 자기 자아를 초월하고 있는지 여부가 하나의 축이고, 두 번째 축은 openness and conservation이라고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얼마나 열려 있는지 혹은 전통적인 것을 고수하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틀을 기준으로 미국은 self transcendence, 자아를 초월하는, 이 재즈라는 음악 자체도 자아를 초월해야 되고 openness, 계속해서 개방돼 있어야 되잖아요. 변화와 새로운 요소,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새로운 악기와의 실험, 새로운 장르와의 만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픈되어 있어야 재즈인데 transcendence, 자아를 초월하는 것, 그리고 openness, 개방되어 있는 것, 항상 열린 마음과 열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이 두 가지가 만난 것이 재즈 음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가치관을 투영하는 게 바로 미국의 문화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종교의 자유, 권위주의로부터의 억압에서 탈출한 사람들이 만든 그런 자유를 극대화하는 국가이잖아요. 인종도 다양하고 문화도 다양하고 이민자들의 국가다 보니 개방성을 추구하는 나라고 자아를 초월하는 self transcendence 하는 문화를 가진 미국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것을 상징하는 게 이 케네디 대통령이 그 미국의 정신의 어떤 전성기를 상징하는 한 인물이기도 하잖아요. 재즈라는 음악이 담고 있는 자신의 선하고 초월해서 음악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자신의 틀을 벗어나서 열린 태도를 가지는, 그것이 이 재즈라는 음악의 특성이자 미국이라는 국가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문화적 표현이라는 생각.